다음 얘기는 뭐 저희가 또 계속 취재 중인 빛과 진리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빛과 진리 교회, 똥 먹이는 교회.
네.
예.
빛과 진리를 이제 잃어버린 교회.
예. 예, 예.
<laughs> 네.
아, 근데 궁금한 게 빛과 진리 교회, 왜 교회 이름이 그럴까? 혹시 김명진의 명, 빛, 그리고 진, 진리, 명진, 빛과 진리 맞습니까?
딩동댕동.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이름 지었대요, 그렇게?
네. 그렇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와.
네. 그렇게 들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laughs> 어, 난 참.
네.
아, 그, 그, 그 의문이 들었는데 그게 사실이었군요.
음.
예.
와.
대단하시죠?
아니, 그건 좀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여기도 벙커원도 벙커용 교회 이런 걸로.
벙커 용교회? 용이 왜 나와요?
<laughs> 김용민.
<laughs> 김용민.
<laughs>
벙커용 교회 이런 걸로 지으시지 그랬어요.
예.
아, 제가요?
네.
예. 아, 제가 나중에 그 용인시장 선거 한번 나가볼까? 예. 용인은 용민, 예.
네. 아.
용인 시민은 용민 해가지고 아,
예.
음.
농담이에요. 예. 그런 일은 전혀 없습니다. 아, 그렇게 얘기하면 우리 저 용인시장님이 싫어하세요. 예.
예.
<laughs> 아니야, 거기 긴장하신다고.
버럭하십니까? <laughs>
그럴 의사 전혀 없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아유, 이번에 연락 많이 받으셨잖아요.
음, 아, 김용민 의원, 예.
네.
예.
아, 정말 연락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 근데 예전에 그분이 또 유우성 씨를
<laughs>
음.
상대로 해서 박근혜 정권이 간첩으로 몰아세웠던 그
네. 음.
음.
당시 변호인이었거든.
음.
예.
아, 그때도 얼마나 전화가 많이 왔는지 나한테. 그래서 뭐 이제 나는 변호사 김용민이 아니라 막말 김용민이다.
음.
그걸 아예 복붙했어요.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음.
예.
아니, 근데 저기 김용민 의원한테도 많이 갔을 거 아니에요.
어, 그 저기 심지어는 지난번 선거 때 선거 운동하는데 몇 명의 그 중년 여성분들이 달려와가지고 막 비난을 하더래요.
음.
어, 우리 전 목사님을 감옥에 보냈다고.
아니, 얼굴은 다른데 왜?
<laughs> 그래서 그때 김용민 의원이 뭐라고 그랬냐면, 아, 그분은 살찐 김용민입니다.
아니, 뭐, 저 이사장님은 뭐 얼마나 쪘다는 겁니까?
예.
<laughs> 아, 살쪘습니다.
<laughs> 네.
예.
아, 예.
<laughs> 그래요.
보기 좋으십니다.
예.
예.
<laughs>
그래서 그, 그 몇 명 그분들 상대를 해드렸다고. 그래서, 내가 그래서 그 김용민 의원한테 얘기했어요.
아.
짝퉁 김용민의 운명이 그거밖에 될 수가 없다. 어? 짝퉁 김용민의 운명이다 보니까 받아들여야 된다. 제가 그렇게 얘기했었습니다.
아니, 근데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같은 김씨라는 이유만으로
음.
예.
그 인천 새소망교회
예, 김디모데 사건으로 사람들이
네. <laughs> 김디모데 사건 어떻게 됐어라고 저한테 물어본 네, 후배가
<laughs> 예. 아, 그래요.
예.
있었어요.
예.
몇 번 저도 연락이 그렇게 왔었습니다.
<laughs> 네.
저 섭외하는 부교역자님께서 단목님이 야, 그 성폭행 연루된 목사 아니냐.
음. 네. 네.
그래서 김다정 목사를 저로 혼동하셔가지고
예. 예, 예, 예.
네.
예, 좀 피해가 있었습니다.
음.
제가 지금 굉장히 버럭하면서 그분 그렇게 다정한 분이 아닌데 무슨 얘기냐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이랬던 기억이 있는데.
이름 바꿨으면, 아유, 바꿔도 안 되는구나. 디모데라는 이름이 너무 좋으니까.
예, 성을 갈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성을 갈아야 되는.
성.
김 목사 이렇게 뜨니까
예, 아.
네.
인천 그루밍 김 목사 하니까 인천 그루밍 김디모데 이렇게 돼서 저를 이제 가해자로
예, 예, 예. 예.
네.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그래요. 어.
아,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예.
네, 네.
<laughs>
<laughs>
예.
기사는 제발 좀 성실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laughs> 이런 부탁을 드리면서, 어, 지금 빛과진리교회가 지난번에는 엠비씨 앞에서도 시위를 했고요.
네. 음, 교인들이.
지금 네,
음.
음, 음, 네.
교인분들이 그리고, 어, 보니까 케이비에스 앞에서는 안 해요. 제가 이유를 알았습니다.
음. 왜요?
그 교회에 케이비에스 직원이 있어요.
음. 아, 그래요?
어.
네.
음, 케이비에스 직원이?
네.
뭐예요? 그거 저기 방송직이에요? 아니면은?
그, 그렇지는 않은 것 같고요.
음,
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아니 그래도 똑같이 제보자들에서
네.
음, 네.
내용이 나갔는데 뭐 자기네 교인이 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러면 케이비에스에서는 일 인 시위를 안 하는 건가요?
뭐, 이 추측이지만 어쨌든 그래서 제보자들은 본인들 편일 거라고, 본인들의 입장에서 뭔가 본인들이 원하는 내용의 보도를 해줄 거라고.
아니, 케이비에스 직원이 오천 명인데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laughs> 아, 망상입니까? 아, 나 참 이거.
아니, 그리고 언론사가 특히 이런 어떤 보도 프로그램들이 사실을 쫓아가야 되는데,
음. 음.
네.
네, 이게
그 자기들에게 우호적으로 나올 거라는 기대 자체가 코미디입니다. 아니, 그것도 기본적으로 난 그 빛과 진리교회 그 잔류 교인들, 김명진 추종자들, 그분들한테 묻고 싶어요.
음.
뭐 자꾸 이렇게 자기들 얘기는 보도 안 하냐고 그러는데 당신들 얘기를 어떻게 보도합니까?
음.
어? 그렇잖아요.
아니,
그 피해자가 있어. 피해자가 있는데 그 피해자들이 피해를 호소해요. 그럼 당연히 언론이 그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그 이 피해자의 이런 어떤 증언이 사실인지 아닌지 검증도 하고.
예.
근데 이 피해자들과 달리 나는 피해를 안 입었어요. 이런 사람 목소리를 어떻게 언론이 <laughs> 귀담아 듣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렇죠.
<laughs>
근데,
너 네가 피해를 안 입었다고 저, 저 피해자들이 가짜 피해자라는 도식이 없잖아요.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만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음.
오시라.
음.
근데 연락했다가는 그냥 연락을 끊어버리고, 뭐 오라고 했다가는 뭐 안 받고,
음.
예.
갔더니 할리우드 액션하고.
전화하면은 그냥 끊어버리고 뭐 이러시는데, 그리고 저한테 이제 본인의 생각, 뭐 본인이 쓴 어떤 뭐 그 왜 빛과 진리 교회를 지켜주세요라는 어떤 슬로건 아래 본인들이 막 진술서 같은 거 써서 막 텔레그램에 같이 막 이렇게 올리고 막 이랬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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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중에 한 분이 저한테 메일을 보내셨어요.
음. 네.
음.
그러면서 기자님이 판단하셔라 라면서 이걸 뭐 쓰든 말든 뭐 이렇게 판단하셔라라는 내용이겠죠?
음. 음.
음.
음.
나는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보냈어. 인터뷰하자.
음.
제 번호 이렇게 드리면서 연락해달라.
음. 음.
라고 연락 없으시거든요.
음.
그러니까 한 가지 알아보셔야 될, 알아두셔야 될 게, 제가 제보자분들도 그분들한테서 그냥 떨렁 뭐 메일을 받거나 뭐 실명도 모르는데 그냥 뭐 그렇게, 그렇게 보도한 게 아니라 여러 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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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명
예.
직접 만나고, 네, 그렇게 하면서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진짜 피해가 있었다는 거를 확인하고 김명재 목사님의 반론을 듣고 그러고 낸 건데,
만났어요. 또 오랜 시간 인터뷰했고요. 음.
음.
이게 지금 이렇게 주장하시는 게 말이 안 되는데 본인들의 주장이 설득력이 없다는 것조차 느끼지 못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그건 아주 단단히 그루밍된
예.
음.
상태예요.
예.
그게. 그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예.
광신자들이 괜히 광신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왜 언론들이 자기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을까? 아니 그러면 뭐 제보자들이 돈이 많아요? 뭐 뭐가 있어요? 어?
음.
그 피해자들이 뭐 당신들보다 뭐 우월적인 게 뭐가 있다고 어, 그분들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겠어요, 언론이? 어?
음.
증언의 가치가 없기 때문에 당신들 얘기를 안 듣는 거야. 알아야지.
음.
아니, 그리고 지금 어떤 얘기들을 교회 내에서 하고 계시냐면요.
예.
어, 피해자들이 지금 다 벙커원 교회에 왔다.
야, 미친 것들 아닙니까 진짜 이게?
그리고 어, 평화나무에서 뭐 어떻게 지금은 이제 많이 다급해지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명 한 명 이렇게 찾아가면서 막 사과를 하고 뭐 그러시는 거, 부분도
응. 야,
음.
느껴지는데,
그 그러면 증거가 안 남니? 니들이 그렇게 행동하는 게 증거가 안 남아? 어?
평화나무에서 무급으로 봉사하고 있냐 뭐 이런 <laughs> 얘기들 하시는.
그 저기 한 번, 한 번이라도 뭐 그런 얘기하고 그 녹취가 되는 순간 가만 안 있겠습니다. 이건 진짜 완벽한 허위 사실입니다. 예?
음.
그리고 우리 벙커원 교회는 말이죠. 이월 이십삼일 이후로 대면 예배를 안 해요.
음.
그러니까요.
딱 한 주 열다섯 분 제한해서 모신 적이 있었지만은 다 우리 교인들이에요.
음.
오랫동안 나왔던. 등록 안 받았습니다. 여기 와야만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이 교회에 나왔다는 증거가 없어. 그리고 등록한 근거도 없고. 그리고 우리 교회 없어요. 그런 분들이.
음.
그 뭐 유튜브 시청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어. 근데 유튜브 시청했다고 그게 교인이 되나?
음.
근데 그렇게 주장하는 거는 뭔가 평화나무가 계속 음해 세력이라고 주장을 해왔기 때문에 뭔가, 어, 김용민 이사장과 평화나무가 이거를 뭔가, 뭔가 작전하에 그랬다라고 주장을 하고 싶어서 계속 이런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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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바로 음모론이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그렇게 온 사회가 우려하는 음모론인 거예요. 예. 한심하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이 자들이 정말 이제 뭐, 어, 더 이상 뭐 내세울 게 없고, 어, 근거가 없으니까 억측을 만들어 가지고 자기들끼리 이렇게 결집하는 모양인데 정말 그, 그런 헛소문 내고 다니면은 그때 정말 피똥 싸는 수가 있습니다, 진짜.
음. 네.
내부적으로 대응팀이
예.
네.
아무래도 있겠죠.
예.
그래서 평화나무랑 벙커원교회랑 우리 김용민 이사장님 이렇게 좀 분명히 털어봤을 겁니다.
음.
네.
그래서 처음에는 이단이나 음해 세력으로 몰았는데 알고 보니 이제 기장 사회선교센터하고 이렇게
음.
음.
등록이 돼 있어요. 정식 교단에.
음.
그러면은 이단이라고 하면은 뭔가 이게 견적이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교인 빼사 간 걸로 이렇게 또 물타기를 시도한 것 같습니다.
음. 언제 교인을 빼갔어? 아, 나 참 이거 기가 막히네.
<laughs>
우리 교회가 전도하라고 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예. 참 안타깝게도.
아니, 저는 정말 벙커원교회 여기 옮기기 전에요.
어. 어. 음.
등록하고 싶어서 갔는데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주셔가지고.
<laughs> 저희는 전도를 어, 그 강요하지도 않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전도를 그 교인들한테 요청한 적이 없어요.
<laughs> 예. 예.
요청조차.
심지어 저도 벙커원교회 교인이 아니잖아요.
음.
음, 그래요.
네.
어.
그러니까 웬만한 제가 이 벙커원교회 교우님들과 이 김용민 그 이사장님, 그 전도사님이시죠.
음, 음,
벙커원교회 담임 그 담당 교역자신데, 벙커원교회랑 평화나무에서 이 빛과 진리의 교회 그 탈퇴자분들 그 트라우마 치료나 정신 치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셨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음.
근데 웬만한 그 시민단체나 언론기관들이 비판의 역할을 하지만 그 피해로 인해 나온 분들을 케어해주고 도와줄 수 있는 거기까지 여력이 없거나 아니면 거기까지 차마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평화나무 그리고 이제 벙커원교회 교우분들이 십시일반 함께 힘을 모으셔가지고 이 탈퇴자분들을 도와주셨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훌륭하고 정말 귀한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걸 오히려 역으로 이용해가지고 이거 봐라, 벙커원교회에서 왜 이 탈퇴자들한테 이렇게 그 사비를 써가면서 이들을 돕겠느냐, 교인들 데려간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씌워서 공격하려는 그런 수가 아닌가.
진짜, 진짜.
황당합니다.
예.
네.
예,
근데 이제, 어, 이제 지금 노회가, 어, 진상조사를 하고 있잖아요.
예, 네,
그래서 피해자분들을 만났고, 그리고 또 그날 피해자분들이 또 되게 많이 오셨어요.
음. 아, 그래요.
음,
네.
예,
제가 알기로는 다섯 시간 가까이 문담을 한 것으로 알고 있고,
음. 자정넘겨까지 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저는 참석했습니다. 네, 그 자리에 참석을 했고요.
어, 예.
어, 진상조사위원장이 상당히 심각하게 이 사안을 보고 있다고 몇 차례에 걸쳐서 얘기를 했고요.
음, 예, <laughs> 그래요.
음,
네, 이게 좀 피해자분들이나 또 이제 많은 이단 전문가들이랑 얘기를 해보면 뭐 이게 그래도 이단성 조사나 충분히 할 만한 소지가 있어 보인다고 많이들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음,
음,
근데 제가 뭐 다 다룰 순 없지만 오늘 죄고백에 대한 부분 조금 나눠봤으면 좋겠는데, 네,
죄 고백?
네,
어, 예.
죄고백. 근데 이렇게 뭔가 리더들에게 죄를 고백하고 이런 부분들이
음,
음.
어, 신학적이나 성경적으로는 좀 어떤지 두 분 그래도 전문가시니까요. 좀 견해를 좀 나눠주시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일반 신도가 그 교회 리더한테 죄를 고백한다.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음.
그거를 정말 하시는 분들은 뭐 그 타임, 뭐 타임 단위로 그 본인의 시간 단위 뭐 거의 뭐 십 분 단위로도 뭐 이렇게 돼 있고 그걸 그 뭐죠?
음. 네. 시간 단위로. 음.
문서를 저한테 보여주셨거든요.
음. 음. 네.
그럼 거기다가 저 본인의 일상을 다 적는 거예요.
음.
그 적다 보면은 내가 이때 이날 이 시간에 무슨 생각을 했다. 예를 들어서 뭐 상사가 이렇게 해서 상사에 대해서 이런 고가운 마음이 들었다. 이런 걸 다 적을 거 아니에요.
음.
누구에 대해서 뭐 음란한 마음을 가졌다. 뭐 이런 거.
아, 그렇죠. 뭐 예를 들자면 그런 것도 있어요.
어.
드라마를 보면서 어, 저 <laughs> 남자 배우가 잘생겼다는 생각을 했는데 이것도 죄로 인식하게끔 하는 거예요.
네.
아, 저는 그런 거의 처져 <laughs> 맨날 생각하는데 저도 <laughs> 맨날 저 배우 잘생겼다라는 생각 계속 하는데 <laughs> 네.
어, 야, 이거는 아니 그걸 왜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도대체?
본인의 일상을 어쨌든 다 나누고 교회에서 얘기하는 논리는 그 사람의 어떤 성숙을 잘 돕기 위해서라고 주장합니다.
아니 근데 왜 그 자기의 감정까지 다 표현을 해야 되고 그것까지 공유가 돼야 될 이유가 뭐가 있어요? 난 그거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네.
그러니까.
아니 자기가 나누고 싶은 거 있으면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만 하게 해야지 왜 시간 단위로 그렇게 막 보고를 하게 만들고 말이야.
음.
어? 뭐 텔레비전에서 누가 나왔는데 마음 설렜다 이런 것까지 보고를 해야 되는 건지. 이, 어?
설렐 수도 없나요? <laughs> 설레기라도 해야 되지 않나요? <laughs>
그럼 어떻게 살아야 돼? 그럼 아 무념무상으로 살아야겠네. 어?
아니 그러면 목사님을 보고서 환호하는 것도 이것도 죄로 치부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목사님을 다른가요?
그건 다르지. 그건 다르지. 그건 권장할 일이지.
아,
<laughs> 그래요.
네, 이런 어떤 죄고백을 하면서 사실은 이게 그 종속 관계로 딱
음.
예.
글쎄 말이에요.
묶여지잖아요.
예.
이런 거는 조금 어떤 이단성이라든지 사이비성으로 볼 수 없을까요? 좀 어떻게 보세요?
그 실은 이 개신교의 전통이 이 프로테스탄트가 기존 그 중세
네.
음.
후기 그 로마 카톨릭의 개혁 진영에서 좀 발원된 지점이 있거든요.
음.
음,
그 중에 제일 타파하듯이 이렇게 거부했던 게 고해성사였습니다.
음. 음.
일부 사제들에게
음,
음.
그 카톨릭 신자들이 자신의 죄를 고백함으로 인해서 그 사제가 모든 귀족 포함해서 왕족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의 그 허물과 약점을 알고 있거든요.
음. 음.
그게 어떻게 보면 정보를 가지고 있는 하나의 권력으로
음.
네.
어, 오남용이 되고 악용이 됐습니다.
그렇지.
음,
그래서 이거를 거부하고 타파했던 게 그 개신교의 기본적인 그 베이스예요.
네. 네.
특히 또 총신은 대체적으로 이 카톨릭을 좀 좋지 않게 보는, 예, 이단시하는 경향이 큽니다.
굉장히 이단시하잖아요. 네.
이단이 아니라 이교라고 합니다.
예, 이교까지
이교.
이교, 그쵸, 그쵸.
이교라고 해.
예,
이슬람교 보듯이.
음,
얘기를 하는데, 이거 그런데 아니 어떻게 그런 그 개신교
음.
음,
그리고 또 총신 분위기에서 이런 죄고백이 교회 내에 있을 수가 있는가.
네.
이게 또 어디서 이게 또 이걸 타당성을 부여하냐면요.
음.
야고보서에 보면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라라는 구절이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또 우리나라의 그 평양 예전에 대부흥식이라고 하죠.
음.
그 장대원 교회나 그런 쪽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이 해외 선교사가
네.
음.
아, 네, 이 조선 사람들 미개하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맞아요. 네. 음.
그리고 또 제가 남의 재산 이렇게 훔치고 뭐 이렇게 꼬불쳐뒀습니다. 뭐 이런 것들을 공개 죄 고백을 해요.
음. 음.
근데 이 공개 죄 고백을 하면서 그게 대대적인 대부흥으로 이어져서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죄 고백이 돼서
음.
음.
그때 그 평양이 뭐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부를 정도로 대대적인 그런 그 회개 운동이 일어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그 시기와 때 타이밍에 막 이렇게 자연스럽게 일어난 건데 그거를 시스템이나 프로그램화해서 교회 안으로 가지고 와버리면
음.
음.
네.
하나의 그 율법주의로 전락돼 버린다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자신의 그 담당 교구나 아니면 담당하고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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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교인들을 케어해주고 서포트해준다는 명목 아래 너 이런 죄 저런 죄 뭐 음란한 생각 심지어 그 자위한 것까지 그리고 뒤로 온갖 죄 지은 거
음. 음.
음.
음.
그런 것들을 계속 이렇게 고백하다 보면은 본래 취지에 순수한 회개 운동과 회개로 가는 그런 성결의 목적이 아니라 마치 이게 중세 그 말기 그 암흑 시기처럼 하나의 정보를 쥐고 그 사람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권력으로 어, 전락해 버린다는 거죠.
음. 음.
아이고, 그 경우는 위에서부터, 그러니까 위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그래도 뭐 목사님들, 선교사님 이런 분들이 먼저 했고, 그쵸?
예. 저 선교사와 목회자들이 먼저 했죠.
그 서로 고백을 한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이거는 고백을 받는 누군가가 있고 하는 누군가가 있고.
이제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음, 권력이라고 하는 게 비단 뭐 어떤 장 자리에
역으로. 예.
음.
올라야만 권력이 아니라 남의 비밀, 감추고 싶은 비밀을 공유할 때도 이 사람은 권력을 갖게 되는 거예요.
예.
이 사람을 통제할 수 있는 음, 권력을 갖게 된 거예요.
네. 음.
모든 교인들의 그런 일거수일투족, 심지어 무슨 생각까지 알고 있는지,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지 이걸 다 리더를 통해서 목사가 알게 된다. 그 비밀을 갖게 된다. 교인들을 다 그루밍할 수 있죠. 교인들을 다 정서적으로 노예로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예.
난 그걸 노렸다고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탈퇴가 쉽지가 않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내 모든 약점을 저 리더가 다 알고 있고 공동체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음. 그게 바로 신천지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단 쪽에서 김명진 그 이단 음? 검증 헌의안 올리세요. 어? 김용민보다 더 시급한 데가 김명진이야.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와야 정상입니다.
예.
왜냐면 저희가 죄고백 부분 한 부분 지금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은 굉장히
예.
예.
문제가 있어 보이는 것들이 지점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예.
음.
네.
예. 그래요. 김명진이 시급해요.
김용민은 나중에 해도 돼요. 예.
그리고 이게 다른 교단 차원에서도 좀 논의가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이 죄고백을 크고 작게 이 빛과 진리의 교회뿐만이 아니라 이런 유사한 거를 교회 안에 프로그램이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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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분위기가 조성돼서 하고 있는 교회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저
음.
예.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교인 되시는 분들, 교회 다니시는 분들, 목사가, 어? 혹은 뭐 지도자가 자꾸 자기 비밀을 알려고 한다. 뭐 또 뭐 재산 관계를 알려고 한다. 그러면은 예, 그 교회 끊으세요.
음.
제일 맘 편합니다.
아, 재산관계 얘기하셔서 그런데 왜 이 제보자분들이 그 주장하시잖아요.
예. 음.
그 본인들의 비밀을 위해서 다 공유하고 사생활 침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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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뭐 이런 뭐 비밀 유지 보호 위반 이런 거 얘기하시잖아요.
음. 예.
근데 이제 교회 측에서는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음.
그런데 제가 궁금한 부분은 사실 이제 그런 증거물도 저한테 많이 보여주셨는데 진짜 연봉까지 기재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저는 보통 교회가 새신자 관리할 때나 이럴 때 연봉까지 기재하나요?
음. 그런 거 왜 밝힙니까? 사실 벙커원 교회가 초기에 교인 등록을 받지 않은 이유가
예.
음.
뭐냐면은 행여나, 행여나 뭐 주소를 적을 때 어느 아파트에 산다.
음.
음, 지역만을,
뭐 이것만 봐가지고 모르잖아요. 이게 그 저기 뭐
음.
예.
세입자인지 아니면 이게 저 자가인지 알 수 없잖아요.
음, 아, 그쵸, 그쵸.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거조차 교회가 알 필요가 없다. 그러면 또 괜히 또 그런 게 그, 그 공유가 되면은 어, 저 사람도 잘 살겠는데, 어, 부자겠는데 이 교인 사이에 또 층위가 형성될까봐
음. 음.
음, 음,
등록을 아예 받지 않았는데, 어, 이제 지금은 등록을 받습니다만은 그러나 뭐 어느 동 사는지 정도만 얘기를 하고, 어, 어느 구 정도에 사는지만 밝히고 나머지는 몰라요, 사실은.
음. 아, 그래요?
예.
음.
오,
이제 그 뭐 그 정신을 살리려고 하는 건데, 그리고 연봉까지 하려고 한다?
음,
그럼 뭐겠어요? 당신의 연봉이 궁금한 이유가 뭐겠어요?
음.
그러니까요. 왜 궁금할까요?
예. 왜 헌금을 안 내지? 이 정도 소득이 있는데?
네. 음.
이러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참 이런 문제 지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리고 뭐 수평 이동을 한다라든지 뭐 이 교회에만 뭔가 특별한 것이 있는 것처럼 계속
음. 음. 그러면 이단이에요.
음.
얘기하고, 네, 그런 식으로 생각하게 한다는 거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이단성 조사 헌의안은
네. 네.
예.
네, 빛과 진리 교회에 대한 헌의안을 지금 빨리빨리 올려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사실 뭐 벙커원 교회도 교인이 딴 교회 간다 그러면은 좀 속이 쓰릴 것 같아요. 예.
아유, 즐겁지 않죠.
<laughs> 그렇게 박수 쳐서 보내드릴 수 있는 사안은 아닌 것 같은데.
네.
예.
음, 제가 이 취재에 들어갔을 때 물론 제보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러니까 탈퇴 교인들 그리고 또 내부에서도 이렇게 제보를 주셨지만 내가 그 교회 교인으로부터 엄청나게 전도를 받았다 하면서 그 사례를 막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있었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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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예. 예, 예, 예.
음.
그러면서 그 교인과 이제 연락이 끊, 가지 않으니까 연락이 끊어, 끊겼고 뭐 이런 얘기들도 해주시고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을 이제 들을 수가 있었는데 대부분 젊은 친구들은 저보다 좀 많이 좀 젊은 친구들은 다 이렇게 빛과 진리에서 진짜 전도받았던 분들 진짜 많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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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
음,
네.
규모가 크고 시- 그 연수가 오래될수록 그 이익을 뛰어넘어서 거의 운명 공동체로 가더라고요.
음.
음.
맞습니다.
예.
그런 이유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 교회를 존속시키기 위해서다.
음. 예.
그런 점을 알아야 합니다.
음.
네.
교회 존속은 좋은 거죠. 좋은 건데 그게 그 교회만의 존속을 위한 것이냐라고 했을 때는 달리 봐야 합니다.
음. 음.
그 교회 주변에 부동산을 그렇게 열심히 사시는 이유가 뭐겠어? 다 그 교회 존속을 위한 거지 그 사람을 위해서겠어요. 사람을 위하는 교회가 똥을 먹입니까?
예.
좀 우리가 척 보면은 척 좀 아는 이런 뭐 지혜까지는 아니더라도 상식의 안목은 좀 갖출 필요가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
음. 예.
네.
경찰 수사는 어디까지 갔나요?
경찰 수사는 지금 열심히 하고 있다고는 하는데, 그리고 김명진 목사가 조사를 받고 왔죠.
음. 네.
그럼 전면 부인했다고 하고요.
네. 전면 부인했어요.
어.
네.
어, 피해자가 있는데
네.
음.
전면 부인 전략은 안 좋을 텐데. 네.
음.
그리고 이제 내부에서도 본인들도 이제 대변을 먹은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다.
네.
그거는 뭐 다 알고 있는 얘기고 이제는 공론화된 거고, 음, 대변을 먹은 일을 부인하지 않잖아요.
네. 네.
다만 강제성이 없었다라는 얘기.
음, 지가 그냥 스스로 먹었다?
예.
음.
그리고 아주 일부다 하고 이런 반론을 펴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자체가 상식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이상하게 느껴지는데.
예. 예. 그러니까 자기만의 왕국에서
음.
음.
왕이다 보니까 아, 이거 뭐 자기가 얘기하면 뭐 다 사람들이 믿을 수밖에 없다라는 이 사고방식에 갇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김명진 목사가 하는 발언,
예.
음.
그것과 교인들이 내는 반론이 계속 같은 흐름을 타고 가거든요.
음. 네.
음.
네, 그것도 한번 지켜볼 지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아, 그 이제 추종교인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카이로스 처음 시작할 때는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음.
아이템이 매일 있을까요? 매주 있을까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다 처리를 못해서 <laughs> 매우 바빠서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아, 그래요. 예.
예.
마음이 아픕니다.
음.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두 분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